그 발제 내용을 쭉 들으면서 어, 그 동독의 동독이 이제 서독 안에 에, 친동독 공산당, 그러니까 사회주의 통일당의 세력들의 영향력을 확대하려는 시도를 한 것은 북한이 남한의 에, 자신의 이 북한의 영향력을 확대하려는 시도를 한 것과 기본적으로 아주 어, 유사하다 하는 어, 생각을 했습니다. 근데 그와 더불어서 이제 몇 가지 이 차이가 있는데요. 그, 음, 첫 번째 차이는 그 이제 그 독일 같은 경우에는 어, 합법 정당, 공개 합법 정당을 중심으로 어, 동독의 영향력을 강화하려고 한데 반해서 북한은 어, 기본적으로 그 지하당, 어, 지하정당, 비밀정당을 한국 내에 에, 양성하는 방식으로 했다는 것이 예, 큰 차이인 것 같습니다. 이제 뭐 아무래도 그 이유는 이제, 어, 해방, 어, 이 차 대전 이후에 독일은 이미 민주주의를 많이 경험을 했기 때문에 그 자유민주주의 안에서 사회주의 사상이나 공산주의 사상을 용인하는 정도가 우리보다 높았고요. 어, 그에 비해서 한국은 민주주의가 그렇게 깊이 뿌리내리지 못한 점도 있지만 더 중요한 것은 남북 간의 전쟁이 있었기 때문에 그, 어, 전쟁의 영향으로, 어, 북한의, 북한이 한국 내에 어떤 합법 정당을 시도하는 것을 용인할 수가 없는, 어, 그런, 어, 상태였다는 또 차이도 있을 것 같습니다. 어, 그리고 이제 또 한 가지 차이는 그 방송의 역할인데요. 어, 동서독 간에는 오히려 이제 서독이 동독의 그 티비 방송이나 라디오 방송이나 영향을 더 많이 끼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동독이 서독에 끼친 것보다는. 그런데 남북 간에는 어, 한 구십 년대 한 중반까지만 해도, 어, 남한의 방송이 북한에 영향을 끼치는 것보다는 북한의 방송이 남한에 훨씬 영향을 많이 끼쳤습니다. 뭐 그 이유는